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티에스엠씨와 삼성 간의 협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티에스엠씨 창업자 모리스 창, 그 장중모의 경쟁, 아, 기업에 대한 발언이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핵심은 삼성에 대해서는 몇 가지 기술적 문제를 겪고 있다고 했고, 아, 인텔에 대해서는 아, 전략도 씨이오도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인텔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전략이 없다는 것은 그 에이아이 칩의 공력을 기울이지 않고 파운드리에 집중하면서 궤도 구럭도 놓치고 있다는 뜻과도 같을 것이, 같을 것입니다. 이렇게 전략도 없는 인텔의 이 팻 겔싱어, 어, 사임으로 씨이오도, 즉 선장도 없으니 진퇴양난이란 표현을 한 셈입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장중모가 했다는 삼성의 아, 몇 가지 기술적 문제와 관련한 것인데요. 이미 삼성은 메모리 분야 선두를 내줬습니다. 아, 젠슨황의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과 십이 단 조달을 원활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삼성의 에이치비엠을 그 fast track 위에 놓고 빨리 퀄 테스트 통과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지만 아직도, 어, 별다른 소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실상 연내 통과와 납품 시작은, 아, 물 건너 간 것 같습니다. 그 에이엠디에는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과 십이 단 제품을 모두 납품하고 있는 삼성이지만 그 에이아이 칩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에는 이 퀄 통과가, 아, 미뤄지면서 사실상 에이치비엠 리더십은 완전히 내줬다고 봐야 합니다. 아, 내년부터 공급이 이뤄진다고는 해도 이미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 포가 탑재되는 루빈 지피유의 내년 하반기 조기 출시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상황이기 때문에 아, 블랙웰에 이어서 루빈 지피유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 포에서도 얼마만큼 삼성의 성과가 나올지, 아, 의문이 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삼성의 드라마틱한 추락은 에이아이 시대 메모리 위상이 커지는 상황에서 발생해서 더 안타까운 게 사실인데요. 어, 기존 폰노이만 구조에서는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전력 소모가 크고 속도가 느렸습니다. 아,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메모리와 에이아이 프로세서를 결합하는 것이고 에이치비엠 핌, 그 씨엑스엘 등의 기술이 나온 상태죠. 한마디로 에이아이 시대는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 융복합을 통해서 전통적인 메모리 반도체의 기능을 뛰어넘어서, 아, 디램, 아, 같은 메모리를 보다 능동적인 소자로 거듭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 때문에 이 과거에는 메모리 프로세서 칩 각각으로 승부했다면 이제는 두 제품의 융합과 시너지를 통해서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쪽으로 방향이 완전히 넘어갔는데요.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같은, 아, 프로세서 업체들은, 아, 자신의 칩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에이치비엠 등 메모리의 입도 선매에 나서고 있고, 아, 메모리 업체와의 알앤디도, 어, 부쩍 강화하는 상황입니다. 이전만 해도 종속 변수였던 메모리가 이제 프로세서 업체와 점점 더 대등한 관계로 나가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 과정에서, 아, 디램의 선봉에 있는 에이치비엠에서는 이제 파운드리와 메모리 간의 협업도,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포의 밑단에 있는 base die는 아, 지피유와 연결돼서 에이치비엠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에이치비엠으로서는 육 세대 제품인데 이 base die가 지피유의 연산 일부를 맡기 때문에 메모리와 프로세서의 크로스오버가 아, 메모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셈입니다. 이 아시다시피 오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을 할 수 있는 업체는 파운드리를 갖고 있는 삼성과 티에스엠씨 두 곳뿐인데요. 이 base die가 바로 오 나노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아, 이 하이닉스로서는 에이치비엠 경쟁자인 삼성전자와 아, base die 개발을 어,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손, 유일한 아, 선택지는 어, 파운드리, 순수 파운드리인 티에스엠씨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육 세대 이후 에이치비엠에서 어, base die 역할이 중요해지면서 에이치비엠 시장의 에, 판도에도 어, 극적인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어, 순수 파운드리 관점에서 보면 하이닉스와 삼성, 마이크론이 지배하는 그 에이치비엠 생산 시장에 티에스엠씨가 비집고 들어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최근에 그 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 간 알앤디 강화, 마이크론과 티에스엠씨 간 알앤디 강화 소식이 아, 부쩍 많아졌습니다. 요거를 보면 삼성은 base die와 에이치비엠을 직접 만들 수 있음에도 엔비디아에 최적화된 에이치비엠 제작 역량은 티에스엠씨의 강력한 지원을 등에 업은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에 아, 밀리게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삼성이 외부 파운드리인 티에스엠씨와 에이치비엠포에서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죠. 엔비디아도 base die를 삼성 파운드리 역량이 딸린다는 삼성 파운드리보다는 티에스엠씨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삼성도 아, 메모리를 만들 때는 이제는 아, 순수 파운드리 티에스엠씨의 협업을 어, 거쳐야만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과거만 해도 메모리와 파운드리 간 시너지라는 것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가령 파운드리의 경우는 반도체 분야에서 가장 먼저 오 나노를 도입했고 이유브이 공정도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메모리도 이유브이를 도입했죠. 파운드리에서 제조 노하우가 메모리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고, 즉 고가의 장비도 같이 쓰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장비를 메모리 라인으로 돌릴 수도 있었고 파운드리로 돌릴 수도 있었, 있었습니다. 아, 삼성 입장에서는 고가의 어, 장비를 들여야 하기 때문에 메모리와 파운드리를 같이 하면서 어, 아, 팹의 어, 가동률을 어, 관점, 가동률 관점에서 장비의 어, 구매 비용을 어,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메모리와 파운드리 사업을 동시에 하는 업체가 가질 수 있는 어, 이점이었죠. 바로 교집합 정도가 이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포 등장으로 이제는 아, 메모리와 프로세서 간 교집합이 커졌고, 이런 메모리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메모리 업체가 단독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파운드리의 힘을 빌려야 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아, 삼성은 에이치비엠포의 엔비디아 진입을 위해서 삼성 파운드리를 버리고 티에스엠씨와 더 밀착을 해야 하는 상황이 빚어졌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모리스 창, 장중모의 그 삼성은 기술력에서 몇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지적은 뼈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티에스엠씨로서는 삼성과 에이치비엠포에서 협업을 하긴 하겠지만 파운드리 경쟁사이기도 한 복잡한 함수 관계를 감안할 때 하이닉스 마이크론과의 협업과는 다른 양상으로 삼성과의 협업에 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장중모는 자신의 자, 자서전에서 삼성과 메모리에서 협업하고 싶었지만 아, 이건희 회장과 뜻이 맞지 않아서 불발된 에피소드를 공개했는데요. 아, 티에스엠씨 자회사로 메모리 업체, 아, 메모리 사업도 했었던 그 뱅가드 인터내셔널 세미컨덕터와 삼성 간의 메모리 협업 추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당시 뱅가드 인터내셔널 세미컨덕터는 디램 가격 하락과 제한된 설계 인력 때문에 결국 이천 년에 결국 메모리 사업에서 철수했었죠. 어, 대만의 국가 메모리 프로젝트가 실패로 돌아간 것인데요. 어, 결과론적이지만 이를 통해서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에 집중할 수 있었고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아, 뱅가드 인터내셔널 세미컨덕터도 자동차 아, 칩을 만드는 파운드리를, 파운드리에 집중했고 지금 세계 파운드리 한 팔 위 정도 하는 업체로, 어, 컸습니다. 이제 삼성은 아쉽게도 티에스엠씨의 에이치비엠포를 통해서 협업을 강하게, 어, 구해야 하는 입장에 서 있습니다. 아, 사실 장중모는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아, 상반기만 해도 가장 삼성을 높게 평가했었습니다. 삼성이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까지 했었는데요. 열정적인 엔지니어, 기술자, 생산 라인 인력 등을 포함해서 대규모로 제조 라인 인력을 동원할 수 있는 자금력까지 아, 대만과 한국이 월등하다고 짚었었습니다. 아, 당시에도 어, 칩 관련 연구를 위해서 모든 것을 거는 인재, 업에 헌신하는 자세, 그리고 기업의 노동문화 등이, 어, 한국과 한국의 삼성, 그리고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했었습니다. 아, 그 당시에도 장중모는 삼성이 뛰어난 라이벌이지만 미국에서 공장을 짓게 되면 티에스엠씨와 마찬가지로, 어, 자국에서 좋은 것이 미국에서 반드시 좋은 것이 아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비즈니스 환경 차이, 법과 제도의 차이, 노동문화의 차이에 대해서 인정하고 임해야 할 것이라는 점을 언급한 것인데요. 지금 티에스엠씨가 애리조나 프로젝트를 잘 운영해 나가고 있, 있다는 것을 보면 티에스엠씨가 참 용이 주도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장중모 발언을 통해서 반도체 시장을 한번 조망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